두 번째 키워드 뽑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아우,
두 번째 키워드는 학과 전공입니다.
왜 이 전공을 선택하셨는지.
저는 원래 다른 학교에 있다가 그때는 호텔 쪽에 있었죠. 자퇴를 하고 다시 면접을 보고 왔는데 되게 매니저를 꿈꾸고 왔지만 편집이나 마케팅이나 여러 가지를 배워서 뭔가 꿈의 폭이 넓어진 느낌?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여기로 오고 싶었어요. 매니저가 하고 싶어서.
저는 영화도 하고 연극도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연기 잘하는 친구들, 저 친구들을 서울의 회사가 아닌 우리 동네의 회사를 만들어주면 어떨까라는 저한테 질문을 해서 그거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이곳에 왔는데 어쨌든 이 학과에 온 거는 종합적으로 배우고 싶어서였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특성화고에서 요리 전공을 하다가 대학교 선택하는 과정에서 이제 매니저 이쪽이 나오게 된 거예요. 여기다. 딱 이 생각이 들어서 다른 학생들은 여러 군데 쓰잖아요, 수시로. 근데 저는 한 군데만 써서 바로 붙어가지고 이 전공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는 여기 원래 전공이 아니었잖아요. 안경광학과라는 과에서 이과를 오게 된 건데 유튜브라는 게 또 한창 이제 뜨고 저도 원래 유튜버를 한번 해보고는 싶었어요. 여기 전공에서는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니까 전공에 온 거를. 그래서 저는 만족합니다.